정말 몰랐다고 티 안 난다고 되게 잘 됐다고 이제 자기들도 어딘지 이제 알려달라고 되게 많이 <laughs> 말씀하시거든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에 살고 있는 28살입니다.
저희 두피 문신을 하게 된 계기가 좀 어떻게 되세요?
제가 맨날 원래 헤어 팡팡이를 좀 많이 뿌리고 다녔는데 이제 여름이고 물놀이도 가고 싶고 해서 그리고 밖에서 이제 머리를 못 만지니까 손이 되게 검해져요. 그래가지고 알아보다가 하게 됐어요.
혹시 저희 천안아산지부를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이제 인터넷으로 되게 검색을 하다가 여러 군데를 봤는데 이제 블로그 보면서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어서 오게 됐어요.
혹시 작업 받으시고 주변 반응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이제 사람들이 정말 몰랐다고 티 안 난다고 되게 잘 됐다고 이제 자기들도 어딘지 이제 알려달라고 되게 많이 <laughs> 말씀하시거든요. <laughs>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세요?
되게 스트레스 받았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될 줄 알았으면 진작 올 걸 그랬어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인터뷰 마치도록 할게요.
네.